몇 해 전의 일이다. 나는 서울의 한 오래된 아파트에서 자취하고 있었다. 이 아파트는 팔십 년대에 지어진 곳으로 외관부터 낡았고 복도에는 어두컴컴한 조명이 몇 개 깜박이는 그런 곳이었다. 집세는 저렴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으스스한 느낌이 드는 곳이었다. 이사를 온 첫날 복도에서 마주친 이웃 할머니가 이런 말을 한 것이 기억난다. 여기선 늘 조심해야 해. 밤에는 혼자 다니지 말고. 물론 당시에는 그냥 무시해버렸고 집안 정리에만 몰두했었다. 그런데 이사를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다. 어느 날 밤이었다. 나는 피곤한 하루를 마치고 침대에 누워 잠을 청하고 있었다. 창문 너머로 스며드는 희미한 가로등 불빛과 달리 집 안은 정적과 어둠에 휩싸여 있었다. 잠이 오지 않아 뒤척이던 중 거실 쪽에서 무언가 끌리는 소리가 들렸다. 처음엔 바람 소리인가 싶어 무시하려 했지만 소리는 분명히 복도 쪽에서 가까워졌다. 마치 무거운 무언가를 바닥에 끌며 이동하는 듯한 소리였다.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다. 나는 천천히 일어나 거실로 향했다. 그곳엔 아무도 없었고 모든 물건은 정돈되어 있었다. 혹시나 해서 현관문을 확인했지만 문은 잠겨 있었다. 기분 탓인가 싶어 다시 침대로 향했다. 그런데 이번엔 침대 밑에서 작게 툭툭 무언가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순간 오싹한 기운이 등골을 타고 올라왔다. 누워있던 자리에서 꿈쩍도 하지 못한 채 소리가 멈추기만을 기다렸다. 그 후 며칠간 별다른 일은 없었다. 그 일을 잊어갈 즈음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또 다른 이상한 사건이 벌어졌다. 밤늦게 친구 집에서 돌아오던 나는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탔다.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아무도 타지 않았고 나는 십사 층에 내 집으로 바로 가는 줄 알았다. 그런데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칠 층에 멈춰섰다. 문이 열렸지만 복도엔 아무도 없었다. 이상한 기분에 황급히 버튼을 눌러 다시 문을 닫고 올라가려던 찰나 엘리베이터 내 거울에 비친 내 뒤쪽 공간이 눈에 들어왔다. 빈 엘리베이터 안 거울 속에는 흐릿한 형체가 서 있었다. 그것은 분명 하얀 옷을 입은 누군가의 모습이었다. 두 눈은 희미한 어둠 속에서 나를 응시하고 있었다. 공포에 질린 나는 십사 층에서 엘리베이터가 멈추자마자 뛰쳐나와 집으로 달려갔다. 불을 켜고도 한참 동안 떨림이 가시지 않았다. 그날 이후 나는 그 엘리베이터를 가능하면 타지 않으려 지하 주차장을 통해 계단으로 다니며 조심했다. 어느 날 아파트 할머니와 또 마주쳤다. 할머니는 나를 보자마자 무겁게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이전에도 늘 그랬단다. 떠나려는 사람을 붙잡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그 영혼이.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다. 엄청난 불안감에 시달리며 결국 이사를 결심했다. 마지막 이삿날 짐을 다 옮긴 후 집을 마지막으로 한번 돌아보았다. 텅 빈 집은 짙은 어둠이 드리워져 있었고 그날의 모든 소리와 그림자가 다시 한번 생생하게 떠올랐다. 현관문을 닫고 돌아서려는 순간 등 뒤로 싸늘한 한기가 느껴졌다. 마치 누군가 내 뒤에서 조용히 속삭이는 듯했다. 다시 돌아오지 마. 무언가의 존재를 등 뒤에 두고 빠르게 그 아파트를 빠져나왔다. 이사 후에도 가끔 그때의 꿈을 꾸곤 했다. 아직도 그 아파트를 지날 때면 차마 위를 올려다보지 못하는 나 자신을 발견한다. 어쩌면 아직도 그곳에 그 형체가 남아있을지도 모른다. 언제나 우리 주변에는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보고 있을 때 우리는 알지 못할 뿐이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및 미스터리 이야기들이 많이 퍼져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주로 인터넷 커뮤니티나 카페 등을 통해 공유되며 사람들에게 소소한 스릴을 제공합니다. 여기에서는 이런 전형적인 공포 이야기를 길게 작성해 보겠습니다. 아무도 살지 않는 작은 시골 마을에 위치한 낡은 폐가는 멀리서도 눈에 띄었다. 무너져가는 지붕과 이가 빠진 창문, 그리고 그 위로 넘실대는 잡초가 오랜 세월 동안 버려져 있던 이 집의 역사를 증언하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집을 두려워하며 멀리했다. 그곳에서 무언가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날도 어김없이 마을은 고요했다. 해가 저물 무렵 서울에서 온 다섯 명의 대학생들이 마을에 도착했다. 그들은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그 낡은 폐가의 영상을 찍어 유튜브에 올려보자는 생각에 이곳까지 오게 된 것이었다. 학생들이 마을에 도착했을 때 그들의 등장으로 마을 사람들은 흥미롭게 주목했다. 한 노파가 다가와 말했다. 거긴 가지 않는 게 좋아. 저주받은 곳이야. 하지만 학생들은 노파의 경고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고 오히려 그런 이야기가 더욱 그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해가 완전히 진 후 학생들은 손전등을 들고 폐가로 향했다. 그들이 폐가에 도착했을 때 어둠 속에서 거대한 집의 음산한 실루엣이 그들을 반겼다. 대문은 삐걱거리며 열렸고 먼지 쌓인 복도가 그들을 맞이했다. 집 안은 오랫동안 사람이 오가지 않은 것처럼 매우 적막했다. 방에는 오래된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고 바닥에는 낡은 장난감들이 흩어져 있었다. 그들은 카메라를 켜고 집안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갑자기 문득 한 여학생이 이상한 소리를 듣기 시작했다. 낮고 가냘픈 소리로 누군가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았다. 수진아. 처음엔 바람 소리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그 소리는 또렷해졌고 그녀는 동료들에게 말했다. 그러나 다른 친구들은 아무 소리도 듣지 못했다. 그저 그녀의 신경이 날카로운 것이라며 웃어넘겼다. 하지만 그 후로도 몇 번이고 이상한 소리와 고독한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결국 학생들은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그때 문득 집안의 전기가 갑자기 나갔고 방은 완전히 어둠에 휩싸였다. 그들은 손전등을 비추며 당황해했다. 그 순간 복도 끝쪽에서 발소리가 서서히 다가오는 게 느껴졌다. 학생들은 공포에 질렸고 모두 숨을 죽인 채 소리를 죽였다. 발걸음 소리가 가까워질수록 그들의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다. 한참 후 발소리는 멈췄고 그들 앞에 흰 옷을 입은 여인이 서 있었다. 그녀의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발밑에 얽힌 긴 머리카락이 바닥에 늘어져 있었다. 그녀는 서서히 손을 들어 학생들이 서 있던 곳을 가리켰다. 이성을 잃은 학생들은 비명을 지르며 그 자리를 뛰쳐나갔다. 그들이 대문을 넘어 길가에 나왔을 때 마을 사람들이 한데 모여 있었다. 대학생들은 몰골이 말이 아니었고 마을 사람들은 놀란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았다. 결국 그들은 서둘러 마을을 떠났고 그날 저녁 촬영한 영상을 확인했다. 영상에는 설명할 수 없는 노이즈와 함께 짧은 순간 흰 옷을 입은 여인의 모습이 포착되어 있었다. 그 후 그 영상은 인터넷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고 폐가의 소문은 더욱더 기묘한 전설이 되어갔다. 몇 년 후 그 학생들 중 한 명은 다시 그 마을을 찾았다. 이번엔 홀로였다. 그는 그날의 일이 일생에 걸쳐 잊히지 않았고 진실을 확인하고 싶었다. 폐가로 들어선 그는 그곳이 그저 오래된 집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여전히 어딘가에 존재하는 무엇인가가 있음을 느꼈다.
그날 밤 마을에선 다시금 그 낡은 집에서 울려 퍼지는 신비한 소리가 들렸다고 전해졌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그 집은 여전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두려움과 호기심을 일으키는 존재로 남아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둠이 내려앉은 어느 가을밤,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에 사는 영희는 친구들과 산장에 놀러 가기로 했다. 이 산장은 예전부터 귀신이 출몰한다고 소문이 자자했지만 호기심 많은 젊은이들은 그런 것에 전혀 개의치 않고 모험을 즐기려 했다. 영희와 친구들은 오후 늦게 마을을 출발했다. 길은 산속으로 깊게 뻗어 있었고 갈수록 울창한 숲이 양쪽으로 우거져 기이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나무 사이로 떨어지는 빛은 점점 희미해졌고 금세 해가 저물어 사방이 어두워졌다. 찰나의 침묵이 이어지는 가운데 바람 소리와 함께 나뭇잎들이 흔들려 간간이 으스스한 소음을 냈다. 드디어 산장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밤 여덟 시가 넘어 있었다. 산장은 낡고 허름했지만 그만큼 더 매력적이었다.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한 낡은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니 특유의 오래된 나무 냄새와 함께 싼 냉기가 온몸을 감쌌다. 복도에서는 삐걱거리는 소리가 끊임없이 이어졌고 무언가가 지나간 듯한 잔상들이 그들의 시야를 스치곤 했다. 설레임과 두려움을 동시에 느끼며 그들은 식탁에 둘러앉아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다. 그런데 식사가 거의 끝나갈 무렵 갑작스러운 정전이 일어났다. 칠흑 같은 어둠이 방 안을 삼키자 친구들 사이에서는 긴장감이 고조되었다. 당황한 영희는 휴대전화를 꺼내 손전등을 켰다. 거실 한 구석에서 바람소리가 다시 들려왔다. 이번에는 확실히 평범한 바람소리가 아니었다. 마치 누군가가 낮게 웃는 듯한 소리였다. 이 소리는 점점 크게 들리다가 이내 또 다시 정적이 흘렀다. 친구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혹시 자신의 착각이 아닐까 자문했다. 호기심이 가득 찬 민수는 이내 무언가에 홀린 듯 자리에서 일어나 소리가 들려온 방향으로 다가갔다. 그가 손전등을 비춘 곳에는 이상하게도 바람에 전혀 흔들리지 않는 낡은 커튼이 하나 있었다. 민수가 손을 뻗어 커튼을 걷어내려는 순간 커튼 뒤에서 거대한 쥐가 튀어나와 그를 놀라게 했다. 다들 그제서야 안심이 되어 크게 웃어버리고 말았다. 하지만 기묘한 사건은 이어졌다. 그날 밤 모두가 잠자리에 들었을 무렵 영희는 이상한 꿈을 꾸기 시작했다. 한복을 입은 여인이 자신을 노려보며 계속해서 돌아가라 라고 중얼거리는 꿈이었다. 꿈은 너무도 생생하여 잠에서 깬 후에도 꿈속에 들렸던 여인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다음 날 아침, 영희는 조심스럽게 친구들에게 꿈 이야기를 꺼냈다. 의외로 친구들 대부분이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털어놓았다. 낯선 여성이 그들의 꿈에 나타나 말을 건네거나 이끄는 상황이었다. 결국 그들은 더 머무르는 것은 안전하지 않다고 결론짓고 서둘러 산장을 떠나기로 결정했다. 짐을 챙기고 떠나기 전 그들은 산장을 둘러보기로 했다. 그런 그들의 눈에 한 가지 잡다한 물건이 들어왔다. 그것은 오래된 사진첩으로 대문 옆바닥에 떨어져 있었다. 호기심에 사진첩을 펼쳐본 순간 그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 사진첩 속에는 꿈속의 여인이 오래된 흑백 사진 속에 서서 웃음을 띠고 있었다. 그녀의 눈동자는 마치 사진 밖을 응시하는 듯 보였다.
산장을 빠져나온 그들은 여행 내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길 바랐다. 서울에 도착해서도 왠지 모를 불길한 예감은 쉽게 가시지 않았다. 그날 밤 영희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녀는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연락을 받은 것처럼 다시 한번 예전 봉인된 기억 속으로 돌아가는 느낌이었다. 영희와 친구들은 산장에서 경험한 일을 입 밖에 내지 않은 채 각자의 삶으로 돌아갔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날 사건은 점차 잊혀져 갔고 그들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 믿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이따금씩 영희는 낡은 산장에서 들었던 낮은 웃음소리가 가끔씩 들려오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어딘가에서 낯익은 한복 여성의 모습이 눈부신 햇살 속으로 스쳐 지나가는 것만 같았다.